때 울컥진 마음에 미안하단 말해볼걸, 좀 더 얘기해볼걸. 그냥
너무 뒤로, 너무 오른발 너무 뒤로 빼.
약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이거 거의 최장 기간 아니에요? 지금?
13년이요? <laughs> 말도 안 돼. 와.
연애를 13년을 할 수 있나?
와, 나 진짜.
13년.
이 13년이라는 이 비밀 연애를 공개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아, 소름. 아,
와.
와.
<laughs> 이거 말이 안 나와.
와, 13년.
일단 만난 건 10년도 12월 18일이고요.
그때부터 2023년 6월 19일까지 만났어요.
13년 차에 헤어졌어요.
음악 학원에서 처음 만났거든요. 그 친구도 꿈이 아이돌이었고 저도 어렸을 때는 그쪽으로 이제 꿈이 있어가지고 그때가 고등학생이었어요. 고등학생이었는데 그때
그 학원에서 공연을 다니는 팀이 있었어요. 좀 그 공연을 하면서 이제 처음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뭐 연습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만나게 됐던. 제가 한 1년, 2년을 따라다닌 것 같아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왜 그랬는지 모르겠고.
처음 누구 좋아해 본 거예요?
예, 처음 누구를 좋아해 본 것 같아요.
한 번은 그 전역을 하고 나와서 이제 조금 방황을 했거든요. 무슨 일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왜냐면 이전까지 저도 아이돌을 준비했고 음악을 했는데 군대를 나오니까.
Christ give you to rule with him in his eternal kingdom.
환연 2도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3도 역시 그냥 남의 연애 이야기는 재밌나 봅니다. 13년은 진짜 얼마나 힘들었을까. 와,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 13년? 13년은 진짜 미친 것 같아. 가족, 진짜 가족일 텐데. 거기다가 너무 충격적인 거는 헤어진 지 물론 한 3번 정도 중간에 헤어졌던 것 같은데 헤어진 지 4개월 만에 출연한 거. 진짜 너무 생각나고 막 그럴 때가 아니지 않나. 아직 뭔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위한 준비가 서로가 덜 되어 있지 않나. 약간 그런 시기인 것 같아서 3화부터 벌써 이런 서사가 나와버리면은 이번 그러면 마저 계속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laughs> 진짜 병신 같다.
X와의 관계를 자르느냐 마냐로 골라야 된다고 했을 때
같이 시릴 때쯤 그대가 떠올라 긴긴 하루 끝에 잠을 청한다.
사실 13년이라는 관계가
참 고집스럽게도 이쯤 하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난 여전히 너를 떠올린다.
정말 쉽게 정리할 수가 없는 관계잖아요.
참 초라하다 많은 사람들 속에 아직도 너만 생각나는 걸 보면
아쉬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나도 참 미련하다. 내가 미안하다.
저는 그걸 잘랐잖아요. 그 친구를 다시 막
아쉬움만 가득 널 괴롭히고 있어서 나만 또 미안하다.
흔들거나 헷갈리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혼자 미련하게 지나간 인연을 잡고서 널 아프게 했어.
정리하는 게 가장 큰 목표였고.
여러분은 다 공감되시나요? 되게 궁금하네.